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북한은 이월 팔일 날 무력시위를 예견했던 대로 대규모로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인민군 창건 칠십오 돌세 주만 이 군사 퍼레이드, 즉 북한말은 무력시위라고 하죠. 이 무력시위에는 신무기들이 나온 것이 별로 없습니다. 주목되는 것은 딱 한 가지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미사일인지 뭔지 아니면 빈 껍데기만 나갔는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아리숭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 전문가들이 분석할 때에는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새로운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것으로 추정하지만, 바로 그렇게 추정하라고 북한에서는 속 알맹이는 보이지 않고 화성포 십칠형인 이 괴물 미사일도 발사대를 세워놓고 발사하지 이 지지대만 있지 이 원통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원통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이 대형 방사포나 다연장 로켓 같은 이런 바-, 어, 미사일들이 이게 원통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번에 보여준 것도 이런 원통 안에 들어가 있는 그것만 보여줬습니다. 마치 또 신형, 새로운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나가는 것처럼 위장을 했다는 겁니다. 물론 이번에 또 하나 주목할 것은 화성포 십칠형이라고 하는 이 괴물 미사일도 한두 기가 아니고 무려 십일 기, 열한 차량이나 그 괴물 미사일을 탑재하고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한국과 미국 그리고 국제사회에 북한이 이미 화성포 십칠형이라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대량 생산 체계에 들어가 갖고 십일 기뿐만 아니라 그 이상도 만들어 놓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북한이 이번에 나간 열한 기가 모두 진짜일까요? 물론 북한의 구십이 년도도 그렇고 지난 이 무력시위 때도 그렇고 실제 미사일은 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하고 불과 몇백 미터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실제, 어, 실제적인 뭐 연료를 주입하지 않았더라도 그 일반 화약이 장전된 미사일도 이 미사일장에는, 이 무력시장에는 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형만 나갈 뿐입니다. 그리고 그 모형을 나가고 그것이 실제 북한에서 생산돼서 대량 생산 체계로 들어가 있다는 것을 바로 북한에서는 발사 실험으로 보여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갔던 뭐 순항 미사일이나 극초음속 미사일 그리고 대형 방사포도 이렇게 김정은이가 있는 주석단 앞을 지나갈 때는 가짜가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뭐 진짜가 나갈 이유가 없죠. 거기서 하나 폭발하게 되면 엄청난 인명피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가지 않죠.
물론 이번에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포 십칠 형을 열한 기를 보여줬다는 것은 그만큼 북한이 이제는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었고 많은 미사일을 가지고 있다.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도 그보다 더 이상 많이 생산했고 이미 보유하고 전력 배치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북한은 결코, 제가 얼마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북한에서 들어오는 정보 소식 등마이면 이렇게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원료 자재, 돈은 둘째치고 원료 자재를 그렇게 빨리 구입할 수도 없거니와 이 실험 발사인 지 얼마 되지 않고 완성한 지가 한두 달도 되지 않습니다. 한두 달도 되지 않은 사이에 열한 기는 고사하고 한두 기도 더 그 이상 만들기가 힘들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특히 북한에서 온 소식도 이미 대량 생산 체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원료, 자재, 부품과 같은 그것도 정밀화된 코콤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 고정밀화된 이 반도체를 수없이 들어가는데 그 많은 부품을 그렇게 빠른 시, 시간 내에 그리고 그렇게 많은 양을 생산할 수, 대량 생산 체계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 그런 시스템을 갖추는데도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에 미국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돕기 위해서, 즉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미국이 가지고 있던 미사일들을 많이 보내줬는데 벌써 미국이 다 소진됐다고 합니다. 이제 다시 이 미사일들을 생산하자면 일 년에 약 한 백 기 정도, 아무리 빠른 시스템을 구축하고 생산에 돌입한다고 해도 바로 백 기 정도밖에 생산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미국이 그럴진데 이런 대형, 그것도 대륙간 탄도미사일 괴물과 같은 미사일을 한두 달 내에 열한 기를 만들었다는 것은 실험 성공한 지가 지난해 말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 짧은 시간 내에 실험하기도 전에 열한 기나 열다섯 기를 만들어 놓을 리는 없다는 겁니다. 실험에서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고 그 많은 돈을 들여서 그렇게 생산할 수 있는 북한이 못 되기 때문이죠. 결국은 이 보여준 열한 기 대량으로 보여준 것도 바로 자기들이 대량 생산 체계에 들어갔고 이미 많은 양의 미사일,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미국을 속이기 위한 김정은의 기만 전략 전술 작전이라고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새로 선보인 미사일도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라고 하는 원통 안에 들어가 있는 이 모습도 사실 북한이 실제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즉 고체연료를 사용하던 액체연료를 사용하던 새로운 미사일을 개발했다면 그 원통 안에 엮고 숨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노골적으로 한국과 미국을 깜짝 놀래키기 위해서 보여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보여준 것은 우리 전문가들의 눈을 가리고 미국과 국제사회 또 우리 한국의 눈을 가리기 위한 기만작전이라는 것이죠. 있는지 없는지 알 듯 모를 듯 저렇게 거대하게 만들어서 이 원통 안에 있는 것처럼 그런 속임수를 썼다는 것은 아직 북한이 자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만들지 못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아나운서가 말하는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것은 바로 빈 깡통만 자동차에 탑재시켜서 발사 차량에 올려놓고 내보냈다는 것이 북한에서 온 소식입니다. 오늘도 강명도티비 자유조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